大家好，我是씽씽중국어학원的朴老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씽씽중국어학원의 박선생입니다. 오늘부터 HSK 1급 단어 150개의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내용은 중국어에서 1, 2, 3, 4, 5, 6, 7, 8, 9, 10 등 숫자 말하기랑 간단한 인사말입니다. 네, 중국어로 1부터 10까지 읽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여기 위에다 다 병음을 써놨는데요. 병음을 모르시는 분들은 한 달 전에 제가 강의 자료를 다 올려놓았으니까 거기에 들어가서 병음을 배우시고 그 다음 계속해서 따라서 여기 와서 배우시면 됩니다. 그러면 1부터 10까지 병음에 따라서 읽어볼게요. 네. 2, 2, 3, 4, 5, 6, 7, 8, 9, 10. 네, 여기서 읽을 때 주의할 점, 두, 이 있잖아요. R라고 읽었죠. 원래 병음에서는 얼이라고 하는데요. 네, 여기서 중국어에서는 보통 R로 읽어요. 그래서 R라고 읽으면 되고요. 그 다음 우하고 지우는 삼성이죠. 단독으로 읽을 때는 우, 지우 이렇게 읽죠. 그런데 이 삼성은 두의 삼성이 올 때는 이성으로 읽어주고요. 그 외에 다른 성자가 오면 반만 읽어줘요. 그것을 반삼성이라 하죠. 그래서 원래는 우, 류 이렇게 하는데 두의 다른 성조가 왔기 때문에 우, 류 이렇게 하면 되고요. 지우, 시 역시 마찬가지죠. 지우하고 뒤에 또 삼성이 아닌 다른 성조가 왔기 때문에 반만 읽어줘요. 그래서 지우시라고 읽으면 돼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2, 2, 3, 4, 5, 6, 7, 8, 9, 10. 네, 너무 빠른가요? 그럼 좀 천천히 읽어볼까요? 네, 같이 읽어봐요. 2, 2, 3, 4, 5, 6, 7, 8, 9, 10.
네, 그러면 병음 없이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네, 따라 읽을 수 있으시죠? 그러면 1부터 10까지 알면 지금부터 100까지 우리 숫자를 다 읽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11, 11 어떻게 읽을까요? 그냥 10하고 1 같이 읽으면 돼요. 그러면 11라고 읽겠죠. 그러면 12, 13, 14 쭉 붙여서 앞에 10자만 읽으면 돼요. 그리고 1, 2, 3, 4, 5, 6, 7, 8, 9를 뒤에다 붙이면 되죠. 그러면 11부터 20까지 읽어볼게요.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네, 여기까지 20이고요. 그 다음 21부터 21에는 또 역시 2에다 10자를 읽으면 돼요. 그리고 1, 그리고 21. 중국어 그대로 21. 그 다음에 31도 역시 3, 그 다음에 10, 1, 3개를 같이 붙여서 읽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21부터 100까지 읽어볼게요. 21, 31, 41, 51, 61, 71, 81, 91, 100은 100라고 읽어요. 네, 100. 그러면 1부터 100까지 숫자를 아무 숫자나 다 읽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자, 85 읽어보세요. 네, 85겠죠. 그 다음 57 하면요. 57. 그렇죠. 네, 그러면 숫자 1부터 100까지 다 읽을 수 있고요. 그 다음 0은 어떻게 읽을까요? 예, 0, 0 이렇게 읽어요. 0. 네. 그러면 간단한 인사말을 봅시다. 자, 처음에 안녕하세요는 你好 라고 하죠.
니는 삼성, 好도 삼성인데 앞에 니는 이성으로 변화시켜서 읽어줘요. 그래서 니는 你好 이렇게 되고요. 안녕하세요 하면 상대방도 안녕하세요 라고 대답하면 돼요. 你好 똑같게. 자, 그러면 다시 연습해봐요. 你好,你好. 네. 그 다음 고맙습니다는 谢谢. 谢는 사성이고 두 번째 谢는 경성으로 읽으면 돼요. 그래서 谢谢. 경성은 힘 빼고 짧게 끝내면 돼요. 谢谢. 고맙습니다 하면 상대방은 별 말씀은요 하고 깍듯이 대답하죠. 그럴 때 그것은 不客气라고 해요. 不客에서 气 역시 경성이에요. 그래서 힘주지 말고 슬쩍 읽어주면 돼요. 네. 不客气. 그러면 다시 읽어볼게요. 자, 你好,你好,谢谢,谢谢,不客气,不客气. 네, 그 다음 죄송합니다는 중국어로 对不起라고 해요. 중간 不는 경성으로 읽어주면 되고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 상대방은 괜찮습니다 라고 대답하죠. 괜찮습니다 해서 没关系에서 系 역시 경성으로 읽으면 돼요. 没关系. 네, 그래서 对不起 하면 보통 没关系라고 대답해요. 对不起,没关系.对不起,没关系. 그 다음 바이바이 할 때는 중국어로 다시 만나요 이런 뜻이에요. 再는 다시, 见는 보다, 다시 보다 이런 뜻인데요. 안녕히 가세요 이 말이죠. 그러면 再见에서 두 개 다 사성인데요. 이럴 때는 앞에 사성을 반만 읽어줘요. 再见 원래는 再见 이런데 힘드니까 앞에 것을 절반만 읽어줘요. 再见 그러면 상대방도 再见 라고 하면 돼요. 다시 읽어볼게요. 对不起,没关系,再见,再见. 네, 이번에는 병음 없이 한번 읽어볼게요. 你好,你好,谢谢,不客气,对不起,没关系,再见,再见.
이번에는 한국어를 보고 중국어로 말씀해 보세요. 네, 같이 해볼까요? 첫 줄부터 你好,你好,谢谢,不客气,对不起,没关系,再见,再见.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끝까지 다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再见.